응, 네.
나가게 해달라고 말해봐. 그럼 비켜줄게.
어서 안 하면 너 못 나간다.
뭐라고?
뭐라는지 모르겠어.
뭐라는지 모르겠어.
얘들아.
이놈들아, 썩 그만두지 못해. 석준아, 석준.
내, 내, 내가는 새끼야.
울지 마. 응? 그,
진짜 말이야.
우리 석준이 편안한 대로 데려가 줄게. 응?
그럼 이사, 이사 가, 가는 거야?
그래, 이사 가는 거야. 아주 먼 데로.
거, 거기가 어딘데?
하늘나라. 이 할배 갈 때 함께 가자.
좋아? 좋아? 할, 할래 갈 때 석준이도 데려가줘.
꼭 그렇게 하마. 나갈 때 우리 석준이 꼭 함께 데려가마.
네.
글쎄, 아, 우리 두 달째 지금 얼굴을 못 받고 있잖아요.
석준아, 이제 그만 자야지.
네. 네, 알았습니다.
싫어.
이거 다 보고 잘 거야.
영화가 그렇게 좋아?
난 커서 영화 감독이 될 거야.
잘했길 바래야지.
선생님께서
석준아, 너 영화 감독이 뭔지나 알고 하는 소리야?
영화에서 제일 높은 사람. 할배.
무슨 일이지?
난 꼭 영화 감독이 될 거다.
그래?
두고 봐.
이 할애비 생각이 틀렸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 우리 석준이가 이 할배 생각이 틀렸다는 걸 보여주려. 이 세상을 헤쳐나가려면 강해져야지. 꼭 강해져야 돼.
나가게 해달라고 말해봐. 좀 비켜줄게.
무서워. 안 하면 너 못 나간다. 할, 할아버지, 할아버지 무서워. 석준이 할아버지.
석준아, 이겨내야지. 네가 그토록 하고 싶은 영화 감독이 되려면
엄마한테 오래.
어떤 시련도 이겨내야지. 에?
나가게 해달라고 어서 말해봐. 어서.
어쭈? 네가 노려보면 어쩔 건데? 어?
한 말할 때 부탁해라. 응? 알았지? 싫어. 나 갈 거야. 말하면은 돌릴 텐데. 그냥 갈 거야.
그래, 석준아, 장하다. 에? 지금처럼 당당하게 이겨내야지. 암, 응?
아버지 일어나서 드셔보세요.
재미애비 얼굴도 못 보고 자란 우리 석준이를 생각 발길이 떨어지질 않는구나.
아버지도 석준이 믿기로 했잖아요. 씩씩하게 잘 자랄 거라고요.
그랬지? 안 그랬었지. 근데 얘야, 너한테 부탁 좀 하나. 혹여 내가 잘못되거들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우리 석준이한테는 알리지 마라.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지? 어?
그냥 하늘나라를 가신 할아버지께 인사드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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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하늘나라 간 거야?
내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손주 석준이가 왔네.
할아버지요, 미워. 할배 갈 때 아주 데려간다 했잖아.
그럼 약속했지.
그런데 왜, 왜 혼자 간 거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석준이가 할배 없이도 혼자 잘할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석준아, 커서 영화감독이 되고 싶다고 했지? 그때 열심히 영화를 보던 우리 석준이가 그 눈빛을 보고 진짜 영화감독이 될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이 들었어. 사랑하는 우리 손주 석준아, 이 할배가 어디에 있든 우리 석준이 뭐하고 있나 항상 지켜볼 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그 누구보다도 더욱 열심히 해야 된다. 알았지?
Good! 아, 저 여기 감정신은 되게 좋았는데 석준이가 얼굴이 잘 안 보여서 예, 다시 들어갈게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십 플러스 티비 박진 기자라고 합니다.
네.
오늘 영화 참 찍는 거 잘 봤습니다. 감독님. 이번 작품이 함석준 감독님 어렸을 때 할아버지 사랑을 주제로 구상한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당시 할배 갈 때 같이 가자 그 말뜻을 알고 있으셨나요?
어, 그때는 잘 몰랐어요. <laughs> 그때는 정말 할아, 할아버지를 따라갈 뻔했어요.
아, 그럼 언제 하셨어요?
어, 철이 들고 나서 비로소 할아버지의 그 깊은 사랑을 알게 됐죠. 장애인 손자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모습이 애잔해서 그런지 그때는 그, 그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셨지 않았나 싶어요. 지-, 지금처럼 장애인도 할 수 있는 일을 세상이 올 거라고는 미처 몰랐을 테니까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꿈을 믿, 믿어주셔서 되게 힘이 됐어요. 제가 장애인으로서 영화 감독으로 도전하는 것도 할아버지에게 당당한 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 감독님이 부럽네요. 할아버지의 지극한 사랑을 몸소 실천하고 있으니까 말이에요.
네, 안 그래도 이번 영화를 그 할아버지 영정사진에 바칠 예정입니다.
할아버지께서 꼭 지켜보실 거예요.
네, 저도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레디, 액션!
너무 힘들다 해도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가 있어. 그게 바로 너야. 굴하지 않는 보석 같은 마음이 있으니.